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냐라고 묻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것입니다. 예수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데 듣지 않는 이와 같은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예수님께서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라고 이 말씀을 예, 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알고 돌이켜 회개해야 하지만은 오히려 믿음이 없어 예수를 대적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멸시를 받으신 것을 일깨우고 싶으신 거란 심정이 여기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해서 멸시 받으심을 통해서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이와 같은 주님을 알아가는 것인데 이와 같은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의 하나님 아들 되심을 듣고도 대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면서 예수님의 하늘 되시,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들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믿음 없는 삶을 살아갈 때 그는 구원받지 못하고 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에 대해 들을 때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회개하고 더욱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가 바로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의 행복은 누가 누립니까? 예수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고백하는 이 믿음을 가질 때 그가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와 같은 믿음, 믿음의 사람은 회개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회, 이 회개와 순종을 통해서 더욱더 넘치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